네, 안녕하세요. 샴스입니다. 세 번째 강좌인 bind spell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bind spell 같은 경우에는 어, 명령어로만 사용할 수 있는 spell이에요. 그러니까 어, 뭐 전투용, 뭐 공격형 spell이라든지 나를 heal해주는 그런 spell이 아니라 그냥 명령어로 어떤 아이템에 이 spell을, 아니, 잠깐만요. 어떤 아이템에 이 spell을, 이 스킬을 적용, 즉, 어, bind니까 뭐랄까, 귀속시킨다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 아이템으로는 이 spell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wand를 만드는 거죠, 한마디로. Cast item이랑 비슷한데 또 다른 <laughs> 뭐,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어, 예, 여기 완, cast item wand binding을 할 수 있게 된다. 그래서 이 spell을 사용하려면 내가 이 스킬을 어떤 아이템에 주입시키고 싶은 그 아이템을 손에 들고 이 명령어를 사용한다고 해요. 그래서 c bind 어떤 spell 이름을 하면 그 아이템에 그 spell이 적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음, 음, ignore cast item durability 이렇게. 아, 그러니까 내구도가 변하게 되면 아이템이 달라지게 되니까 뭐 안 된다고 하네요. 그거는 뭐 general 파일이 있는데 거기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. General 파일은 어, 이거예요. 요거 이렇게 다 설정이 있는 거죠. 여기서 ignore, 아, default binding 얘를 true로 해야 되나? 아, false구나. false 해야 되겠네. 어, 뭐 이런 겁니다. 얘를 저장을 시켜주려면 서버를 한번 껐다가 켜주셔야 돼요. 뭐 magic spell 적용시키는 것처럼 C reload가 아니라 얘는 서버를 아예 껐다가 켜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spell의 설명은 bindable item, 즉 이 spell을, 이 spell을 아니, 이 spell이 아니더라도 어떤 spell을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적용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 한정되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여러 개로 이렇게 뭐 돌이나 막대기나 이 두 개만 적용시킬 수 있게 하려면 이거를 쓴 다음에 땡땡 일 번 그 다음에 이백팔십 번 이렇게 쓰면 되고, 아니면은 아이템 코드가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만약에 이, 이 문장, 이 구문이 없으면 그냥 모든 아이템이 다 그 아, 어떤 spell을 귀속시킬 수 있는 아이템의 대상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
그래서 이 bind 아이템을 사용하게 되면 use text, 어, 이 아이템에 어떤 spell이 성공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라는 뜻의 문장이 채팅으로 뜨고, 만약에 어, 아, 그러니까 그 어떤 spell을 이 아이템에 주입시키고 싶은데 만약에 명령을 잘못 쳤거나 spell 이름을 잘못 쳤으면 뜨게 되는 에러입니다. 에러, 에러형, 에러형 문장이고, 다음에 얘는 이게 아까 말했듯이 그 일 돌하고 막대기한테만 spell을 적용시킬 수 있는데, 만약에 뭐 나무 검을 들고 뭐 bind를 하겠다고 하면은 해주겠어요? 안 해주죠. 뭐 그런 식입니다. <laughs> 설명이 이상한데. 그리고 str can't bind item. 아, 네, 똑같은 내용이네요. 그래서 얘를 복사를 해서 또 새로운 spell을 만들어 줍시다. 자, 어, bind 뭐 딱히 필요 없으니까 어, 이렇게 지우고 얘도 필요 없고 지우고 이렇게 좀, 이렇게만 필요하네. 아, 얘를 좀 바꿔볼까요? 얘를 네. spell이 성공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이 allow bind to fist는 그러니까 주먹, 아무것도 아이템을 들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주먹에 음, spell을 적용할 수 있냐는 말이죠. true로 해볼게요. 자, 저장을 하고 게임으로 돌아와서, 자, 제가 지금 주먹이죠. 주먹인 상태에서 어, 어떤 spell을 해볼까? 음, 어, 어떤 걸 해볼까?
Ender chest, 엔더 상자가 열리는 거를 해볼게요. 그러니까 아까 나왔듯이 C bind ender chest 딱 하면 엔더 어 그러니까 손이니까 아이템이 안 나오는 거겠죠? 아이템에 ender chest spell이 성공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손을 왼쪽 클릭했을 때 엔더 상자가 열리는 spell이 발동이 되겠죠. 근데 만약에 어, 아이템 귀속을 풀고 싶어요. 그러면 unbind spell이라고 그 뭐야 그거 그 귀속된 spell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spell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아이 니니 unbind 하고 unbind 하고 어, 아 그리고 spell이 성공적으로 해제되었습니다 하고 치면 여기서 이제 C unbind를 치면 아, 아 여러 가지 아이템을 적용시킬 수도 있나 보네. 지금 여기에 Ender Chest라는 spell이 적용되어 있으니까 C unbind Ender Chest 하면 Ender Chest spell이 성공적으로 해제되었습니다 가 뜨면서 이제 왼쪽 클릭을 해도 Ender Chest spell이 나오지가 않죠. 네, 이런 식으로 bind spell을 성, 뭐야, bind spell 강좌를 마치고요. 내용이 뭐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네, 다음번 강좌는 어, bind 했고 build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뿅!